오늘 아침에 눈이 내렸습니다. 눈길 조심하시고 또 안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는 어제 그 설교를 통해서 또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눈 말씀을 닷새에 걸쳐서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 또 성경을 보면 한번 보았던 데는 안 보려고 합니다. 또 한번 들었던 설교는 그 설교는 그 설교지, 이렇게 그 설교가 그 설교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되새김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소가 한번 그 먹이를 먹으면, 이제 풀을 뜯어 먹으면 그 소가 엄청난 양의 그 먹이를 먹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번 먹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위가 네 개가 있어가지고 네 번에 걸쳐서 되새김질을 합니다. 그래서 소는 풀을 뜯어 먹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으면 계속 입을 놀립니다. 계속 씹는 것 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소는 도대체가 풀도 안 먹는데 계속 뭘 씹는가 하는데 이제 되새김질을 하는 거지요. 자, 우리가 일반 소설책이나 뭐 수필 이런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성경을 볼 때는, 말씀을 볼 때는 자꾸 되새길 때에 그때에 더 깊은 은혜가 있고 그때마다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성경을 읽으라 그러면 나 성경 다 읽었다. 한번 다 읽었는데 뭐하러 읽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무슨 책 한번 읽었으면 또 읽으라면 아니 읽었는데 뭘 또 읽으라고 그래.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은 아닙니다. 성경은 읽을 때마다 또 상황 속에서 또 그 말씀을 되새길 때마다 주시는 그 은혜가 더 깊고 더 오묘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는, 그래서 어제 설교를 통해서 은혜 나눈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본문 말씀의 핵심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이 열린 거는 이거는 그냥 자연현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직접 개입을 통해서 하늘을 열어주시는 영적인 역사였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인간이 스스로 구원자가 되려고 할 때에 하늘은 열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인간 스스로가 구원자가 되겠다, 그때는 하늘이 열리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늘이 열린다고 하는 표현은 언제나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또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시작하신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하늘이 열린다라고 하는 이 의미 속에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역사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는데요. 자, 가인이 아벨을 죽이면서 내가 메시아가 되겠다, 내가 그리스도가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때에 그때 하늘이 열렸느냐? 열리지 않았어요. 또 니므롯이 그 모든 사람의 추앙을 받고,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누구보다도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리더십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 그 시대 사람들이 자녀 교육을 할 때 니므롯처럼 되라, 니므롯처럼 되라, 건장하고 담대하고 지혜롭고 또 경쟁심이 있고 또 그 자기의 그런 체력을 잘 관리하고 이런 아주 리더십이 분명한 이 니므롯이 바벨탑을 쌓는데 선동을 합니다마는 그때에 하늘이 열리지 않았어요. 다시 얘기해서 이제 가인과 니므롯 그리고 예수님은 결정적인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니므롯과 이 가인은 자기가 메시아가 되겠다고 했을 때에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주시지 않았단 말이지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들의 죄를 대신 지겠다고 하는 그 결정을 하시고 그리고 세례를 받습니다. 아주 분명히 다릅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에 서시는 그 순간에, 세례를 받는 그 순간에 하늘이 열렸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실 때에 바로 그 받으시는 그 순간은 앞으로 죄짐을 지고 십자가를 지기까지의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고난의 길을 가시는 그 순간, 그때에 하늘이 열렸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래서 하늘은 자기 공로가 아니라 대속의 결단 위에 열려지는 것을 보게 돼요. 다시 얘기해서 자기가 어떤 의를 이루겠다라고 했을 때는 하늘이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속, 대신 죄를 지겠다고 하는 그 결단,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우리 예수님의 그 결단, 그 결단을 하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늘을 여시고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출발점은 골고다 언덕이 아닙니다. 이미 요단강에서부터 시작이 됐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얘기할 때 이제 재판을 받으시고 조롱을 당하고 그리고 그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는 그때 십자가에서 그때 고난을 받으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그때 그 요단강에서부터 바로 십자가가 출발이 되었다는 사실이지요. 그 죄짐을 다 지시고 3년의 속죄 시기를 보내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하늘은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대속할 때, 대속에 대한 그 결단할 때 그 위에 바로 하늘이 열렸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힘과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죄 없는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에 서셨을 때에 하늘이 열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을 내려놓고 하늘이 여시는 구원의 길만 붙들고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닫힌 문이 아니라 주님이 여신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동안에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기 위해서 세례 받으시는 그 죄의 전가의 그 세례를 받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결단을 감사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